예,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우리 고객님 주말 잘 보내셨나요? <laughs> 예, 난초맘도 우리 고객님 덕분에 주말 잘 보냈습니다. 오늘부터 비가 좀 온다 그러는데 날씨가 조금 많이 흐리네요. 그죠? 예. 오늘은 난초맘이 소장하고 있는 아이들, 예, 몇 아이들이랑 그리고 요렇게 예쁘게 지금 새촉을 이렇게 내고 있는, 예, 우리 워커리아나 세미알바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예, 오늘은 뭐부터 어떤 아이부터 소개를 시킬까요? <laughs> 예, 참 오늘 보니까 아침에 네스트 핑크가 꽃이 폈어요. 예, 요렇게 예쁘게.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불이 있으니까 요렇게 빼서 이렇게 네스트 핑크 꽃핀 아이, 예, 사진보다 훨씬 예쁘죠? 네스트 핑크가. 예, 요렇게 꽃이 핍니다. 예, 꽃대가 뭐 주로 4대 이상 되는 네스트 핑크. 예, 요 아이 난초맘이 8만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죠. 예, 우리 네스트 핑크였고요. 그리고 여기 보자. 대명안이요. 예, 요 아이. 예, 꽃대 있는 대명안은 15,000원에 판매하고요. 그리고 레드돌은 두 아이밖에 없네요, 지금. <laughs> 단정학. 예, 단정학도 이제 많이 빠지고 몇 아이 없습니다. 20,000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찐보라. 예, 카틀레아 찐보라 꽃이 아주 예쁘죠? 예, 요 아이는 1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워커리아나 세미알바가요, 지금 벌브가 이 아이가 4개인데 요 새촉이 요 보이시죠? 이렇게 올라온 새촉이 꽃이 될지 잎이 될지 <laughs> 예, 요 아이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은 난초맘이 아주 저렴하게 지금 워커리아나 세미알바를 벌브는 4개, 예, 조금 작은 아이는 5개 요렇게 되는 아이입니다. 근데 벌브 알이 굵죠. 지금 8만원에 우리 고객님께 꽃은 요렇게 핍니다. 워커리아나 세미알바가 고객님 아시다시피 아주 예쁘고 향기로운 워커리아나 세미알바죠. 예. 요 아이도 나올 법한데 아직은 소식이 없네요. <laughs> 예, 요렇게 5아이만 예, 8만원에 우리 고객님께 드리도록 하고요.
예, 스프링 선세이션이 있죠. 예, 꽃이 아주 예쁘게 피는 우리 스프링 선세이션, 향기도 좋은 이 아이도 18,000원이고요. 아, 엔젤키스가 고객님 2만원 하는 아이가 완판이 되고 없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우리 엔젤키스 특, 예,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입니다. 고객님. 여기에 또 올라오겠죠. 꽃이 여기 또 잡혀 있고요. 예, 요런 아이 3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아이 안 돼요. 이 아이도, 우리 엔젤키스도. 예. 그리고 카마디요. 꽃이 참 예쁘죠. 이 아이도 향기도 물론 있겠지만, 예, 요렇게 꽃이 예쁘게 피는 우리 카마디, 예, 요 아이 18,000원에 우리 고객님께 또 소개시켜 드리고, 아, 헤즐넛이요. 예, 우리 헤즐넛, 예, 15,000원입니다. 그리고 힘에도 지금 네 아이밖에 안 남았네요. 우리 힘에 15,000원에 드리고요. 999는 제가 조금 많이 입고를 했는데 꽃이 예쁘던데 <laughs> 우리 999 18,000원에, 예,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렇게 꽃이 예쁘게 피는 금채석곡, 노빌 금채석곡 요 아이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다른 금채석곡도 있죠. 예. 5만원짜리는 다 판매가 되었고요. 지금 6만원짜리, 6만원 하는 아이 한 두 아이 있고요. 7만원 하는 아이는 한 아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죽도석곡, 예. 뭐 꽃 지금 물고 있죠? 요런 아이. 예, 밥은 요렇습니다. 2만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오크리아나 엔젤, 예, 꽃이, 이 아이도 지금 보세요. 이렇게 촉이 이렇게 올라오죠, 고객님. 예, 이렇게 엔젤 5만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다 개화주니까 요렇게 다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 고객님 데리고 가신 아이들도 거진 다 올라왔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요 세이치, 오크리아나 세이치는 10만원에 판매를 하는데, 예, 요 개화주입니다. 이 아이도, 예, 요렇게 생겼죠. 몇 개 없네요. 그리고 아, 이 아이는 언제나 봐도 예쁘죠? 예. 구미요. 예, 구미 꽃입니다. 이 아이가. 예, 구미가 35,000원이죠. 예, 우리 구미 밥이 이렇게 좋습니다, 고객님. 꽃이 한참 가겠죠? 꽃도 오래 가는 데다가 몽우리가 많아가지고 요렇습니다. 우리 구미는 35,000원에 우리 고객님께 또 소개시켜드리고, 뷰티 부켓이 요렇게 빨간 꽃이 아주 정열적으로 <laughs> 피는 우리 뷰티 부켓 요 아이 40,000원에 드리고요. 아, 레오니스는 현재 하나에밖에 없습니다. 레오니스는 꽃이 요렇게 피죠? 예, 요 아이도 40,000원에 드리도록 하고, 카나리가 있어요. 예, 카나리가 꽃이 요렇게 피는데, 우리 카나리는 15,000원에 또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인기가 많은 우리 죽도 석곡 10,000원 하는 우리 죽도 석곡도 밥이 이렇게 많습니다. 10,000원짜리도. 예, 요런 아이. 그리고 티아무골드가 있죠. 이 티아무골드가요, <clears throat> 꽃대가 빨리 올라오는 아이가 있고 조금 늦은 감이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다 뭐 올라오니까. 예, 요렇게 생기는 우리 티아무골드 25,000원입니다. 밥이 많죠? 요렇게, 예, 티아무골드고요. 그리고 아, 트롬니아. 이 아이는 꽃대가 3대나 되네요. 3대. 예. 어떤 꽃이 필지 저도 잘 모르지만 우리 트롬니아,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 아이들 난초맘이 30,000원에 토분에 있는 우리 트롬니아 30,000원에 판매하고요. 아, 온시디움 15,000원에 판매하는 하는데 이제 거진, 예, 인기가 항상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온시디움은 가지도 많고 꽃도 많이 올라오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아무거나 한번 뽑아 볼게요. 우리 온시 요렇습니다. 우리 온시, 예, 요렇게 몽우리도 아직 많죠. 예, 전부 몽우리인데 몽우리만 있는 아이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 온시디움은 15,000원이고요. 아, 그리고 이 아이도 지금 몇 아이 없네. 콜마나라요. 향기도 좋고 꽃도 정말 오래가는 우리 콜마나라. 예, 우리 콜마나라는 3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그리고 막실라리아, 황금 막실라리아. 꽃이 하나가 폈어요, 고객님. 이제 보여드릴게요.
예, 우리 요렇게 피는 황금 막실라리아 요렇습니다. 그죠? 꽃대가 엄청 많이 올라왔죠. 그죠? 예. 우리 황금 막실라리아는 25,000원에, 예. 이 아이도 몇 아이 안 남았어요. 제가 뭐 많이 데리고 왔는데도 우리 고객님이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예, 그리고 로미오요. 아, 로미오는 색깔이 요래요. 로미오. 요 아이가 로미오죠. 이렇게 뭐 정말 정말 꽃대가 많아요. 이렇게 5, 6대 정도 되는 우리 로미오. 밥도 많죠. 그래서 우리 로미오 25,000원이고요. 우리 줄리엣도요. 내가 꽃핀 아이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래요. 우리 줄리엣은 연핑크죠. 아주 예뻐요. 이 아이도 여성스러워 보여요. 그죠? <laughs> 밥도 많고. 우리 줄리엣, 예, 25,000원이고요. 아, 그리고 우리 긴장은 아직까지 꽃이 안 폈어요. 이 긴장 같은 경우, 아까 긴장 같은 경우는요, 고객님, 로미오나 줄리엣보다는 꽃이 좀 작아요. 예, 조금 작은 아이예요. 그래서 우리 아까 긴장은 25,000원에 판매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 렐리아 안셉스는 지금 딱 두 아이밖에 안 남았네요. 렐리아 안셉스 원종이죠. 그리고 요 아이가 화이트 브리달 6기. 예, 6기는 15,000원이고요. 그리고 흥부사. 예, 우리 흥부사는 10,000원에 판매하도록 합니다. 우리 흥부사 여기 또 꽃 폈네요, 고객님. 우리 흥부사 꽃 한번 보십시오. 예, 보여드리려니까 그러네. 그리고 핑크레이디. 예, 우리 핑크레이디 15,000원에 예, 판매하고요. 우리 이 외석국이 고객님, 제가 입고할 때 이 아이를 조금 뭐라 그래야 되나, 좀 가격을 좀 세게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30,000원에 이렇게 써붙여 놨는데 꽃대 다 올라올 거예요. 우리 외석곡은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젠킨시 원종이요. 우리 젠킨시 원종도 예, 20,000원에 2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얘는 또 가격이 헷갈려 나는. 이 아이가 우리 젠킨시 원종입니다. 아, 그리고 블랙잭이 우리 블랙잭이 지금 한 두 아이 정도 있네요. 블랙잭이 우리 고객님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우리 블랙잭 2만원에 판매합니다. 아, 그리고 연자석곡이 참 들어왔어요, 고객님. 연자석곡이 몇 아이 못 들어왔는데, 예, 우리 연자석곡은 좀 귀하다고 해야 되나? 예, 재배하는 농장이 별로 없어가지고, 예, 우리 연자석곡은 2만원에 판매하는 걸로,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제가 또 그 네스트 알바를 제가 판매를 5만원에 그때 판매를 했었는데요. 우리 네스트 알바 오늘 하루 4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스트 알바 꽃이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게 피고요. 꽃몽오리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런 아이 가격을 많이 낮춰서 우리 네스트 알바 밥도 많고 좋은 아이, 예, 4만원에 드리도록 하고, 아필름 파리시가 꽃이 이렇게 피죠, 고객님. 요 아이가 아필름 파리시예요. 부작이고요. 꽃대가 이렇게 많아요. 예, 요 아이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당분간 고객님, 아 참 샤넬이 있어요. 샤넬이요. 지금 지난번에 입고한 아이가 다 완판이 되었고요. 샤넬 18,000원 하는데 요 아이 지금 오늘 또 재입고를 해서 우리 고객님께서 샤넬을 주문하시면, 예, 오늘 배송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제가 폭탄 세일을 한번 했죠, 고객님. 예, 그런데 그런 아이들은 오늘 월요일 날 대부분 다 배송이 될 거고요. 그렇지 않고 또 오늘 주문건은 주문량이 많으니까 고객님 오늘과 월요일과 화요일 갈라서 난초맘이, 예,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륜, 예, 두 아이 있네요. 우리 일륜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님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laughs> 맨날 까먹어. 예, 항상 당분간요, 고객님 난초맘이 조금 서둘러서 이렇게 방송하는 거 조금 양해해 주세요. <laughs> 제가 좀 더 천천히 상세하게 우리 고객님께 설명을 다 해드리고 판매 방송을 열면 좋은데, 예, 조금 예, 우리 고객님이 양해를 조금 해주시고 아마 오늘 내일 수요일부터는 정상적으로 난초맘이 천천히 아마 요번 주 안으로는 또 그렇게 되도록 노력을 좀 해볼게요. 예. 그래서 감사하고 항상 감사드리고 또 죄송한 마음이고요. 아, 그러네요. <laughs> 예. 아무튼 조금씩 저렴하게 우리 고객님께 우리 이 이쁜 아이들 예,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예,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 난초맘 이렇게 보시면 원종 아이들이 좀 꽤 많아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도 상의해서 예, 우리 고객님께 또 소개를 다시 시켜 드리는 걸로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이죠? 예, 우리 고객님도 화이팅 하시고 예, 행복한 날, 예, 한 주를 멋지게, 멋지게 행복하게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감사드리고요. 오늘 난초맘 여기서 또 방송을 접고 예, 또 우리 새로 입고되는 아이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예, 소개를 시켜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난초맘이었어요.